창세기 오십칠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복인가 그냥 복인가, 하나님의 복인가 그냥 복인가. 녹화했나요? 창세기 오십칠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복인가 그냥 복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삭의 두 아들 형 에서와 동생 야곱을 대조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동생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바란 사람이라면 형 에서는 그냥 복을 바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뭐고 그냥 복은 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복을 바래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하란으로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형의 축복을 야곱이 가로챘죠. 그래서 형이 분노가 났습니다. 극에 달했어요. 잘못하다간 형제 간에 큰 불상사가 일어날 상황입니다. 이를 감지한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하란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축복하면서 이렇게 당부하며 보냅니다. 일 절 이 절을 함께 읽어보죠. 시작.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부탁하여 가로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너의 외조부 브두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야곱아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라고 아버지 이삭이 야곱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분명 겉으로 볼 때는 지금 도망가는 거예요. 형 에서가 화가 났어요. 죽일 상황이에요, 동생을. 그래서 도망가는 상황인데, 겉으로 보면 도망가는 상황인데 진실은 뭡니까? 야곱이 결혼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때 야곱의 나이를 계산해 보면요, 칠십칠 세입니다. 칠십칠 세인데 아직도 결혼을 안 한 거예요. 반면에 형 에서는 결혼한 지 삼십칠 년이나 지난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야곱은 결혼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삭이 왜 야곱을 빨리 결혼시키지 않았는지 그 이유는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찌되었건 야곱의 결혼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형 에서처럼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게 아니라 믿음의 집안인 외삼촌 라반의 딸과 결혼하게 된 거예요. 자, 또한 아버지 이삭은 야곱을 이렇게 축복합니다. 삼 절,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여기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라는 말은요, 그냥 말이 아니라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축복의 첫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지금 야곱에게 주어집니다.
야곱이 이삭을 통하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고 있어요. 자, 사 절도 보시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누구에게 허락하신 복을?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야곱의 할아버지죠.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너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너의 우거하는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 에서가 아니라 동생 야곱에게 믿음의 계보가 확실하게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에서가 아니라 야곱으로 지금 아브라함 복이 이어지고 있어요. 축복의 계승자가 야곱이 된 것입니다. 자, 결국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거예요. 도망인 줄 알았어요. 내가 지금 형의 분노 때문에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지금 피신 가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결혼의 기회가 된 거예요. 불행인 줄 알았어요. 집을 떠나서 내가 불행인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 엄청난 축복이 된 거예요. 이후 야곱의 인생은 우여곡절을 겪게 되지만 결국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 마지막에 야곱은 에서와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의 사람이 되죠. 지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바로 이 야곱의 자손, 야곱이 변화되어 이스라엘이 되었고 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바로 그 조상이 야곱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야곱은 아마도 천국에서 지금도 엄청난 복을 누리며 있을 것입니다. 자, 반대로 형 에서를 봅시다. 에서는 집에서 도망갈 필요도 없고 집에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형 에서와 함께 있어요. 야곱에 비해서 형 에서는 외롭지도 않고요. 부모님 그늘 아래서 고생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풍족하게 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형 에서가 야곱보다, 야곱보다 더 좋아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 그럴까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에서는요, 불안해요. 뭔가 만족함이 없어요. 분명 자기가 승자이고 부모님도 나와 함께 있고 나는 집에 있어서 고생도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잘 되는 것 같지만 뭔가 찜찜해요. 그래서일까요? 에서가 느꼈을까요? 에서가 또 다른 결혼을 추진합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에서가 본즉, 누가 본즉?
에서가 봤대요. 뭘 봤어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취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하였고, 이걸 봤어요. 누가? 에서가. 에서가 봤어요. 아버지 이삭이 동생 야곱을 이렇게 축복하고 보내는 걸 에서가 봤어요. 그러면서 같은 민족의 아내를 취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는 어떤 누구와 결혼을 했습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죠. 일전에 에서는 한번 결혼을 해서 아내가 있었는데 그 일이 아버지를 기쁘게, 어머니를 기쁘게 하지 못했어요. 아니, 오히려 근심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결혼을 했는데, 행복하려고 결혼을 했는데 오히려 그게 기쁨이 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동생 야곱을 축복하는 걸 보고 에서는 또 다른 결혼을 추진하는데 이번에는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구 절 함께 읽어보죠. 시작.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누구요? 마할랏. 뭐 성경 퀴즈 대회 이런 거 하면 뭐 이 마할랏 종종 자주 나와요. 우리 교회도 조만간 성경 퀴즈 대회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laughs> 언젠가 한번 하죠. 자, 누가 누구랑 결혼했다고요? 에서가 마할랏과 결혼했는데 이스마엘의 후손, 예, 이스마엘의 딸이자 느바욧의 누이래요. 여러분, 이스마엘이 누굽니까? 이삭과 형제지간이죠. 이삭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기다리지 못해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낳아야 되는데 하갈을 통해서 이, 하, 이, 사라의 몸종인 하갈을 통해서 낳은 사람이 이스마엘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이삭은 형제지만 형제지만 엄마가 다르고 뿐만 아니라 형제지간도 사이가 별로 좋진 않아요. 그러나 어찌됐건 에서가 볼 때는 자기가 이방 민족 여인과 결혼한 게 부모님에게 근심이 된 것 같고 뭔가 기쁨이 없어, 행복이 없어, 내가 승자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또 다른 결혼을 추진했는데 이번에는 아버지와 형제지간인 이스마엘 딸과 결혼을 한 거예요. 왜요? 그러면 부모님이 기뻐하실까 봐. 그러면 자기가 행복할까 봐. 자, 그런데 앞서 말한 것처럼 이스마엘과 이삭은 그렇게 관계가 좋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에서가 지금 잘못한 게 뭡니까? 에서는요, 늘 그렇듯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해요. 이게 에서의 가장 큰 문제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아버지가 기뻐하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어머니가 기뻐하겠지.
사랑하는 여러분, 주 뜻대로 하는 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주 범할 수 있는 실수 가운데 대표적인 게 이 에서와 같은 자세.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어떻게 결혼시킵니까? 이삭이 결혼할 때 아버지의 의논하고 아버지가 그 종 엘리에셀을 보내서 이삭의 배우자 리브가를 만나게 하잖아요. 이삭이 기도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의논하고 결혼하죠. 야곱도 봐보세요. 야곱을 이삭이, 야곱이 어떻게 결혼합니까? 이삭이 지금 너는 외삼촌 집에 가서 결혼하라 그래서 결혼이 추진되잖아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지금 보면 중요한 것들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과 믿음의 조상들과 부모님과 의논하고 결정하는데 에서는 자기 마음대로라니까요. 내가 이렇게 하면 아버지가 기뻐하겠지. 자기 마음대로예요. 무엇보다도 에서가 해야 할 일은요, 지금 뭡니까? 동생을 용서하는 일이에요. 에서가 또 다른 결혼을 해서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자기가 복을 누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아버지의 마음은, 어머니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은 형 에서가 분노하지 않고 동생을 죽이려고 하지 않는 것, 그게 주님이, 그게 부모님이 진짜 원하는 거예요. 에서는 그 일을 했어야 돼요. 무엇보다도 에서를 보면요, 제일 문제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사모함이 없어요. 이게 에서의 가장 큰 불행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에서라는 사람을 보면요, 하나님의 복이든 그냥 복이든 상관없어요. 복이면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자신이 기쁘면, 자식이, 자신이 복을 누리면 누구든 어떤 신이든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에서는요, 그렇게 세속적인 사람이에요. 반면에 야곱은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도 물론 부족한 면이 많아요. 그런데 야곱에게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야곱은요, 하나님의 복을 소중히 여겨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려고 해요. 그 복과 그 약속을 위해서는 다른 것들을 포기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야곱이에요. 이게 야곱의 강점이고 야곱이 복을 받은 이유예요.
저는 이걸 간단하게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의 복을 바라는 사람, 그냥 복을 바라는 사람으로 구분한, 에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냥 복이면 thank you예요, thank you. 그냥 돈이 많으면 되고, 그냥 결혼도 하고, 뭐 기쁘고 행복한데 뭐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그런 거 별로 관심 없어. 그냥 나만 잘 되면 되는 거야. 이런 에서예요. 그러나 야곱은요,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외롭고 지금은 집을 떠나는 것 같지만 야곱은 뭘 소중히 여기느냐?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무엇보다도 사모하는 사람이 야곱이. 자, 그 결과입니다. 그 둘을 비교하면 결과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복을 바란 야곱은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갈수록 잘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에 잘 됩니다. 천국에서 더욱 빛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바라는 사람의 결과예요. 반대로 그냥 복을 바란 에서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편안한데 뭔가 평안하지가 않아요. 늘 허무해요. 늘 목말라요. 늘 만족함이 없어요. 늘 갈등이 있어요. 늘 다툼이 있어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더 문제는 갈수록 불행해져요. 무엇보다 마지막이 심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바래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이 주신 복이어야 진정한 복이에요. 탈이 없는 복이에요. 완전한 복이에요. 나중 되면 더 깨달아질 복이에요. 그러나 그 복이 아니라 세상적인 복, 어떻게 하든지 복을 받았고 누린다고 하면 그 사람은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두고 보십시오. 에서처럼 결국 좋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세기 음악가들은요, 위대한 연주에 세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야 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첫째는 데코도인데 음악의 기초를 다지는 훈련이라고 해요. 리허설과 반복, 연주를 위한 고된 연습의 과정이 데코도래요. 두 번째는 스프레차투라라는 말인데 이건 즉흥적인 영감을 말해요. 그러니까 위대한 연주가 있으려면 그 연주가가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또 하나는 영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맞는 얘기죠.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가 중요해요. 그라시아. 이게 뭐냐? 위로부터 내려오는 축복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십칠 세기 음악가들은요, 아무리 훈련하고 준비하고 아무리 영감이 있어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진짜 멋진 연주가 된다라는 걸 고백하고 간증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땀 흘리고 노력해도, 내가 아무리 번뜩이는 지혜와 영감이 있어도 그때그때마다 위로부터 내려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진정한 성공, 멋진 인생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복을 사모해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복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것이 본능적 욕망이죠. 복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누구든지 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욕망 그 자체는 유익이 되기도 하고 해악이 되기도 해요. 이유는 방향 때문입니다. 욕망이 악한 것을 향한다면 그 욕망은 그 인생을 불행하게 이끌 거예요. 반대로 욕망이 선한 것, 즉 하나님을 향해 달려간다면 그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가운데 라캉이라는 사람이 욕망 이론이라는 것을 발표했는데, 거기 보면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구매했던 물건들은, 내가 사고 싶은 것들, 내가 되고 싶은 것들은 어쩌면 내가 진정으로 필요하고 원하는 게 아니라 사회가 말하는 거, 누군가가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어느 학교 가려고 그럽니까? 무슨 과 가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뭐 되려고 합니까? 사자로 끝나는데 목사? 목사? 의사? 다 의사 되려고 그래요. 분명히 그 학생들 가운데는 의사에 대한 비전과 꿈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사회가 만든 그림이 있다는 거예요. 사회가 만든 욕망. 그게 라캉이 말한 욕망 이론이에요. 사람들이 뭔가를 원하는 건 그게 정말로 나한테 필요해서가 아니라 사회가 이게 좋아, 이게 돈 많이 벌어, 거기에 모든 욕망과 그게 끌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욕망의 끝은 어떤가? 허무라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들의 말 가운데 업데이트, 업그레이드라는 말이 있죠. 끊임없이 뭔가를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하지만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백화점과 마트에 가면 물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를 사면 만족하지만 그 만족이 오래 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또 사게 되고 또 사게 되고 그래도 끝이 없어요.
유행이라는 거에, 채워지지 않는 욕망에 사람은 끝이 없이 달려가요. 그래서 지혜책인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죠. 시작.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여행을 가서 좋은 걸 보아도 가득 차지 않아요. 아무리 보아도 들어도 만족함이 없어요. 인간의 세속적인 욕망의 끝을 채우고자 하는 노력은 불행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알면서도 이 욕망을 이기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태초부터 그랬습니다. 하와가 선악과 따먹을 때 창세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하와죠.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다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뜻은 욕심내다, 탐내다라는 말. 탐내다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해서 쓴 이유가 뭡니까? 하와가 그걸 보는 순간 탐욕이 강하게 발동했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 그걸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선악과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하와가 그걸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고 있어요. 하와는 알고 있어요. 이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나중에 뱀으로 변장한 사탄에게 이런 말 하잖아요. 하나님이 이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어. 그 말하는 걸 보면 하와는요, 선악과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알고 있는데 따먹었어요. 그게 욕망의 힘이에요. 욕망이 그만큼 무서워요. 세상을 향한 욕망, 그 끝없는 욕망, 더 가지고 싶고 더 누리고 싶고 채움이 없어요. 만족함이 없는데도 계속 그것을 향하는 욕망. 사람의 욕망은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모르는 게 아니라니까요. 알아요. 그런데도 따먹어요. 그런데도 계속 그곳으로 가요. 그 끝이 멸망이고 그리고 실패와 불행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여러분 주변에 가족이나 남편이나 아내 가운데 교회 안 나오는 분들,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교회 가는 거 좋은 거 나도 알아. 나도 예배 드리고 싶어. 곧 갈게. 근데 옵니까?
않아요. 그분들이 모를까요? 그렇게 살면 얼마나 허무함이 기다리고 얼마나 인생이 비참한지 모를까요? 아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 하와가 이거 먹으면 죽어라고 말하면서도 따먹어요. 이게 세상의 복을 향한 욕망이에요. 사람의 욕망. 자, 이 욕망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뭘까요? 눌러? 산속에 들어가서 머리 다 깎고 야, 이거 양반다리하고 계속 이거 돌릴까요? 그러면 욕망이 사라질까요? 사라지지 않아요. 이 욕망이 어떻게 없어질까요? 옛날에 한번 이야기했죠. 도박, 도박에 아주 빠진 분이, 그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이 도박을 안 하려고, 도박에서 그냥 엄청난 아픔이 찾아온 걸 알고 도박 안 하려고 손가락을 다 잘랐대요. 얼마나 대단한 결단입니까? 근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뭘로 화투장을 잡았어요? 발로 화투장을 이렇게 잡고 또 이렇게 도박장에 가서 하는 그 실화래요. 사람의 욕망이요, 의지로 안 돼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 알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욕망을 누르고 아니면은 욕망을 없애려고 노력한다? 안 돼요. 자, 성경은 답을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욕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욕망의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은요, 없앨 수 없어요. 우리 안에 욕심은요, 없앨 수 없어요. 크고자 하는 욕심, 잘 되고자 하는 욕심 없앨 수 없어요. 주님도 없애지 말라고 했어요. 세베대의 두 아들이 주님 앞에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천국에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고 싶습니다. 잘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잘 되고 싶고 복 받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너 욕망 갖지 마. 욕망을 잠재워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가 그런 욕망이 있느냐? 좋다. 좋은 거다. 그런데 크고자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섬겨라. 종이 되라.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을 바라는 욕망 좋은 겁니다. 그거 꺼트리려고 노력한다고 되지 않아요. 되지 않을 뿐만더러 그거 꺼트릴 필요 없습니다. 단 방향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야곱처럼 하나님의 복을 향한 욕망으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표적인 분이 예수님 아니십니까? 마지막 아담 되신 예수님이 사탄이 천하만국과 영광을 다 보여주며 유혹했어요. 엄청나게 세상적인 욕망을 자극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단을 물리쳤죠. 이유는 그 마음에 욕망이 없는 게 아니라 다른 욕망으로 예수님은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그 욕망은 거룩한 욕망, 하나님을 향한 욕망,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상, 하나님의 면류관.
그 욕망으로 마음에 가득 찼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은 거예요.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만 섬겨라. 그 말은 예수님 안에 욕망이 전혀 없는 게 아니라 욕망이 있는데 그 욕망이 세상을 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길 수 있어요. 거룩한 욕망으로 채우십시오. 여러분, 성경에 삭개오가 그렇지 않습니까? 삭개오는요, 돈밖에 모르는 세리장 삭개오였어요. 세상적인 욕망에 마음이 가득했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함이 없어요. 허무함이 없, 허무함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뽕나무에 올라갑니다. 세리장이, 높은 사람이 뽕나무에 올라가요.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돈, 돈, 돈 했는데 그 돈을 다 가졌는데도 만족함이 없다니까요. 세상의 욕망, 세상의 복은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려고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알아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름을 불러요. 이름을. 누가 이름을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고 삭개오가 너무 기뻐서 내려와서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들어갑니다. 누구도 삭개오를 좋아하지 않아요. 아주 구두쇠, 나쁜 사람, 돈밖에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정평이 나 있는 삭개오인데, 세상적인 복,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 찬 삭개오인데 그 삭개오에 예수님이 들어가세요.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갔다는 건 어쩌면 상징적인 의미일 거예요. 그 마음에 이제 채워지지 않는, 세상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이 예수님이 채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때 삭개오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내가 토색한 것, 내가 나쁜 짓에서 뺏은 건요, 사 배나 갚겠습니다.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왜요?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좋은지 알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십일 세기 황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그게 진짜 복이고 합력하여 선이 되는 복이고 계속 잘 되는 복이고 무엇보다 나중에 후회 없는 복이 그 복이고 그 욕망, 그걸 추구하는 욕망이 우리에게 더 좋은 욕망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하루 세 시간씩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 그럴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말하세요. 너는 더 미쳤어. 너 낚시 가서 세 시간 이상 낚시하잖아. 너는 더 미쳤어. 낚시는 뭐 세 시간 이상 하는데 안 미쳤다 그러는데 왜 우리는 미쳤다 그래? 욕망을 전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욕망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는 욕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사람이, 우리도 잘 되고 싶어요. 우리도 복 받고 싶어요. 그런데 야곱과 같은 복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욕망을 누르지 마십시오. 대신 방향을 바꾸십시오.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으로 바꾸십시오. 그러면 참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인가 그냥 복인가? 우리는 복이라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게 진짜 복이고, 그게 결국 갈수록 잘 되는 복이고, 그게 나중에 후회 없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처럼 부족한 게 많지만 이 진실, 이 진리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야곱처럼 하나님의 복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길 원합니다. 주님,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